독일의 약한 점이 우리의 강점보다 강하다. 이영표 케이 비에스 해설위원은 승리가 절실한 한국 축구대표팀이 세계 최강 독일과 쉽지 않은 경기를 펼칠 것으로 예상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이십칠일 한국 시간 러시아 카잔의 카잔 아레나에서 독일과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에프조 최종전을 치른다. 독일은 명실상부 현존 최고의 팀이다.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을 제패했고 국제 축구연맹 피파 랭킹에서도 당당히 일 위에 올라있다. 오십칠 위에 불과한 대표팀에는 분명 버거운 상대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로 구성된 독일, 약점도 존재하지만 대표 팀이 공략하기에는 쉽지가 않다. 약점으로 꼽히는 부분도 대표팀의 전력과 비교하면 약점이라 부르기 어려울 정도. 다 대표팀과 독일의 경기를 줄곧 지켜본 이영표 해설위 원도 독일의 약한 점이 우리의 강점보다 강하다. 라며 솔직히 말하면 약점을 찾기도 어렵다. 라고 밝혔다. 그러나 강한 독일도 일 차전에서 멕시코의 덜미가 잡혔다. 강력한 중원 싸움을 앞세워 멕시코를 압박했지만 역습에 무너지고 말았다. 이영표 해설위원은 멕시코의 모습에서 대표팀이 해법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내려선 상태에서는 독일을 막기란 쉽지 않다. 그러나 멕시코는 예상을 깨고 전방 압박에 나서며 공을 자신들의 진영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했다. 상당히 좋은 전술이었다. 고 평가했다. 그러나 이 같은 작전이 이뤄지려면 체력이 받쳐 져야 한다는 분석이다. 이영표 해설위원은 멕시코가 전 방 압박이 가능했던 이유는 구십 분간 뛸 수 있는 체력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대표팀은 그만큼의 체력과 동력, 조직력이 갖춰져 있지 않다 고 지적했다. 이어 독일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있다. 그러나 대표팀이 체력적으로 준비가 안 됐다. 고 덧붙였다. 그동안 경기에 뛰지 않으며 체력을 아낀 선수들도 좋은 대안이 될 수는 없다는 설명이다. 이영표 해설위원은 오히려 경기를 뛰었던 선수들이 피곤하지만 체력이 더 좋을 수 있다. 휴식을 취한 선수들은 경기 체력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못 뛸 수 있다. 고 말했다. 거함 독일을 꺾어야 하는 대표팀, 실낱 같은 가능성에 기대를 걸어야 하는 상황이다.